Hi, 안녕하세요. 파파스 캠핑입니다. 지금 한참 음, 캠핑장 들어가고 세팅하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아주 핫한 제품을 하나 샀거든요. 내돈내산입니다. 요거 뭐냐, 어, 아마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 작은 사이즈가 igt테이블이에요. 제가 예전에 얼마 전이죠, 몬테라 flex 테이블 샀었잖아요. 요 제품을 알았다면 아마 몬테라 테이블 안 샀을 거거든요. 요거는 바운스 제품입니다. 자, 바운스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아주 유명한 일본의 회사들, 뭐 이와타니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스노우피크 이런 회사에서 나오는 버너들 있죠. 그 버너들을 전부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우리나라 회사고요. 엘투케이알이라는 회사인데 그거는 회사 이름이고, 이제 거기서 만든 브랜드가 바운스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 바운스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바운스 꾹 넘어지면 불 탁 꺼지는 조그만한 버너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에는 강연 버너 스페이스 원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다양한 백패킹용 버너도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요번에 야심차게 아이지티를 하나 설계를 자체적으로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주변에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게 자꾸 아이지티를 살 것 같으면 그냥 한 방에 스노우피크 가는 게 좋지 않느냐, 뭐 그런 맞는 말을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약간 좀 기질이 그래요. 남들 다 하는 거 잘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요 바운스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자, 구매를 하면서 요것도 샀어요. 요거는 바운스 스페이스 원용 플레이트죠. 강연 플레이트. 이 가방 안에 그냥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자, 안에 설명서, 뭐 설명서하고 할 게 없습니다. 저 이거 사기 전에 이미 매장에 가서 다 보고 확인하고 <laughs> 질렀거든요. 자, 오늘 첫 언박싱이다 보니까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박스 그대로 들고 왔어요. 이걸 제가 써보고 싶어 가지고 얼마나 근질근질 했겠습니까, 그죠? 근데 캠핑을 너무 늦게 나왔어요. 요 상판들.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프레임이 나올 건데, 이 가방이 굉장히 작죠. 작은 이유가 이 프레임이요, 사 유닛짜리거든요. 음, igt테이블 중에서는 제일 큰 사이즈잖아요, 그죠? 자, 얘를 이렇게 해서 펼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제가 이걸 매장에 가서 다 확인을 했는데 뒤쪽에 경첩 구조가 돼 있는데요. 이 경첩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중으로 한쪽에만 돼 있는 게 아니고 양쪽 다 경첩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리벳으로 빵빵 박아놨습니다. 네, 절대 안 풀리게. 자, 요렇게 해서 이게 프레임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igt테이블 이 테이블들을 써보니까 하나의 단점이 있던데, 음, 요 가로 길이 있죠. 이 가로 길이는 기본적으로는 어, 요 놈이 삼십육에 이십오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요게 네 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무조건 이 프레임은 일 미터는 넘어야 돼요, 길이는. 근데 그거를 반으로 뚝 접어버렸죠. 어, 오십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폭 있잖아요. 이 폭도 얘가 걸쳐지고 난 다음에 이게 삼십육이니까 걸쳐지고 좌우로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 폭을 더 빼봐야 얘가 두꺼워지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그죠? 얘가 두꺼워지면 전체적으로 크기가 커져요. 그래서 여기다가 슬라이딩식으로 해서 추가 상판을 넣을 수도 있게 만들어 놨는데 요것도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접죠? 접어가지고 여기다가 뭔가 걸고 하는 부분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펼치면 끝이에요. 딱 펼치면 끝. 걸어주는 부분이 없어요. 왜? 필요 없으니까 안 만든 겁니다. 거의 뭐 igt테 반 전문가급은 됐거든요. 어, 몇 개를 만져보고 써보고 매장에서 보고, 매장에서 봤을 때도 요거부터 봤어요. 네. 전시가 돼 있는 데는 바깥쪽에 밖에 안 보이니까 안에 들여다보고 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튼튼하다. 그리고 두께도, 이 판의 두께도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돼요. 삼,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되게 두껍습니다. 그래서 안정성은 별 문제 없겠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얘를 반 이렇게 접었을 때 있죠? 뚝 접었을 때 이 프레임들이 서로 부딪히면 기스가 날 거잖아요. 그 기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끝에, 예, 스펀지 같은 게 부착이 돼 있어요. 차 사면 문콕 방지하는 그런 빡빡한 스펀지 있죠? 그런 게 양쪽으로 붙어 있네요. 자, 다리는 가방 안에 다리를 넣게끔 주머니가 있고요. 다리는 총 네 개가 들어가고요. 이게 다리 길이가 조절이 됩니다. 자, 안에 필요한 부품들 일단 다 꺼낼게요. 자, 꺼내고 굵기는 약간 맥스봉 굵기인데 제일 다리를 낮게 했을 때는 삼백, 삼십 센티미터고요. 요거를 꼭 눌러 가지고 싹 높여서 제일 높은 쪽에다가 얘를 맞추면 보자. 어, 사백오십, 사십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좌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완전히 낮추면 좌식, 높이면 의자에 앉아서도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저는 오늘 얘를 완전 좌식으로 일단 한번 써볼 거고요. 그리고 끄트머리 부분에 여기 있죠? 여기 부분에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노브가 있어요. 이 노브도 플라스틱 같은 거 아니고요. 황동 같은 거예요. 황동. 색깔은 황동인데 재질은 뭐 스테인레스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끄트머리에 황동 컬러로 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제 하면 파쇄석이나 이런 게 놓을 때 다리가 네 개니까 높이가 안 맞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거기다가 돌을 하나 끼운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불안하게 써야 되는데 얘는 높이를 아예 돌려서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테이블을 놨을 때 끄덕끄덕 하는 것들을 많이 줄일 수가 있겠죠. 자, 요거를 요 끝에다가 이렇게 돌돌말이를 해줍니다. 음, 몬테라 같은 경우에는 요 다리 부분이 프레임 자체에 내장이 돼 있어 가지고 쫙 펼치고 다리를 짝짝 뽑으면 되는 구조였는데, 요거는 뭐 스노피크하고 똑같이 다리를 돌돌돌돌 돌려서 꽂게 돼 있고요. 그리고 모든 igt테 호, 호환 제품들이 있죠. 어, 스노피크를 기준으로 다 생산을 하는데, 어, 이 바운스 제품도 마찬가지로 스노피크 기준으로 만들어진 모든 igt테 부품들, 어, 그런 호환 제품들을 다 쓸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게 뭔 소리냐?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최종적으로 얘가 선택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더 이상 여기서 뭔가를 바꾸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몬테라가 있음에도 얘를 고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몬테라는 그 기존의 아이지티들하고 호환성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음, 추가 상판이나 이런 것들도 몬테라에서 생산한 것들, 앞으로 추가될 것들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좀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어, 뭔가 더 사고 싶은 물건들이 생길 거잖아요. 예, 그걸 못 쓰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냥 아예 백 퍼센트 호환이 되는 요 바운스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이거 완전 좌식 모드가 지금 되는 거예요. 높이가 딱 맞습니다. 딱 뭐 조리하고 밥 먹기 딱 좋은 높이고, 뭐 노트북 같은 거 하나 올려놓고 사용해도 좋은 높이가 나옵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 맞는 의자를요 <laughs> 안에 좌식을 하려고 지금 몇, 밑에 아무것도 안 깔아놨거든요. 엉덩이가 좀 차가워요. 안에서 좌식을 할 수 있게끔도 제가 의자를 하나 새로 마련을 했는데, 그 의자는 몬테라 의자를 또 <laughs> 제가 사왔습니다. <laughs> 경량, 어, 그 그램인가? 그램 체어인가 그걸 하나 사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쓸 때는 다리를 조금 높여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요 상태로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가방도 요 안에 다리를 넣을 수 있는 부분, 프레임 부분이 따로 있습니다. 요거를 넣을 수 있는 부분도 따로 있고, 그리고 요 상판들이 있죠. 상판들을 넣을 수 있는 부분들도 따로 돼 있어서 요 가방 하나에 모든 것들을 다 집어넣을 수 있게 됐어요. 자, 가방 사이즈는 테이블을 반 접었을 때 들어가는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어서 요만큼밖에 안 합니다. 되게 가방 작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차에 보관할 때 어떻게 보관을 하느냐면, 어, 저는 레이를 캠핑카로 쓰고 있잖아요. 이 열, 이 열이면 트렁크 쪽이죠. 트렁크의 이 열 뒤에다가 바로 얘를 쏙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뒤에 헤드레스트 부분까지 안 올라와요. 딱 그 의자 높이하고 얘가 똑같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보관도 정말 쉬워요. 몬테라 같은 경우는 길잖아요, 그죠? 아이지티가 긴 스타일로 이렇게 펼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걔를 일 열하고 이 열 사이에 legroom, 음, 거기다가 넣기도 하고 트렁크 뒤에 올리기도 하고 그리고 위에 소프트 루프에다가 올리기도 하고 했는데 어쨌든 부피가 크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딱, 음, 요 사이즈밖에 안 돼서 가지고 다니기 되게 좋고, 그리고 요거 안에 토이론 폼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제품 파손이나 이런 것들도 좀 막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가방을 손으로 들고 다닐 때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 들 때 어, 이만큼까지 한 번에 그냥 쭉 다 박아놨습니다. 박음질로. 그래서 굉장히 튼튼한 가방이에요. 가방값만 제 생각인데 이걸 따로 만약에 돈 주고 산다고 치면, 물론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이거는 돈 주고 산다고 치면 적어도 한 칠, 팔만 원 정도 이상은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방이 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아랫부분에는 아주 딱딱하게, 음, 가방이 처지지 않게끔 딱딱하게 뭐가 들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개인 취향입니다만은, 어, 저는 이런 카키색을 안 좋아해요. 어, 무조건 저는 블랙. 음, 블랙이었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예, 블랙이 아니라서 마이너스 일 점 빼겠습니다. 일단은 치워놓고, 자, 여기다가 상판을 한번 올려볼게요. 자, 상판은 아래쪽에 요 바운스라는 표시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얘를 하나 올리고, 두 개 올리고, 세 개 올리고, 자, 네 개 올립니다. 자, 네 개 딱 올렸을 때 어느 정도 유격이 있느냐 하면 완전히 딱 붙였을 때 사이에 음, 한 사 밀리미터 정도의 유격이 있어요. 음, 완전히 꽉 끼워지지는 않고요. 사 밀리미터 정도의 유격이 있어서 가지고 다닐 때 되게 편하게 돼 있습니다. 자, 나머지 하나 요렇게 총 네 개, 총 네 개가 이렇게 원래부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하더라도 뭐 사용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강염을 써야겠다 하면 요런 플레이트도 뭐 요건 제가 추가로 어, 구매를 한 겁니다. 그 바운스의 스페이스 원 전용 플레이트인데 요것도 뭐 따로 파는 거니까 요게 필요하다면 요런 식으로 하나를 빼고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넣었을 때 하면 이 남는 거 있잖아요. 이 남는 거를 활용을 하기가 진짜 좋습니다. 어, 몬테라의 플렉스하고 지금 뭐 제가 아이지티를 제대로 써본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걔하고 계속 비교가 되는데, 요 놈이 남잖아요. 그러면 놔둬야 됐었거든요. 사용을 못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얘는 일 유닛짜리 상판인데 몬테라를 사용했을 때는 영 점 오 유닛짜리가 여덟 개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거는 이제 사용 안 하고 뭐 여기다가 바스켓을 놓거나 뭘 하게 되면 이 상판을 못 썼거든요. 네, 덜어냈는데 얘는 요런, 어, 부품을 따로 줍니다. 기본 부품이에요. 요거를 쓸 때 얘가 이렇게 하중을 받을 수 있게 설계가 돼 있어요.
자, 여기까지 놓고 얘를 위에다가 올립니다. 얘 흔들리지 않고 앞뒤로 밀리지 않죠? 밀리지 않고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이제 오 유닛이 되는 거예요. 쫙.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 판이. 그럼 옆으로도 또 뺄 수 있겠죠? 그러면 칠 유닛이 되는 거고요. 자, 이 판을 만약에 슬라이딩이 여기도 있거든요. 끄트머리요. 이거 다 스노우피크 호환입니다. 슬라이딩 방식 자체가. 자, 이렇게 하나 걸고 여기도 이렇게 하나 걸어줬다. 그럼 이 판이 하나 또 어떻게 제가 바스켓을 쓰거나 하면 남을 거잖아요, 그죠? 그거를 이 위에다가 또 이런 식으로 올려줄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안 움직이고 딱 걸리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도 한 판이 더 나오겠죠. 그럼 여기다 뭐 놓고 쓰기에 정말 편해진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짱이죠. 자, 지금 제가 촬영을 위해서 테이블을 앞쪽으로 좀 돌려 놓을 건데요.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이쪽 벽으로 붙여서 쓸 거거든요. 근데 촬영을 못 하니까 제가 이쪽으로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에서 요 바스켓도 하나 챙겨서 왔어요. 어, 올려놓은 상판은 잠깐만 좀 분리를 해놓고 오늘 어떻게 쓸 건지를 고민을 좀 하면서, 이 안이 일반 쉘터처럼 넓은 게 아니거든요. 어. 자, 일단은 얘네들 다 빼놓고, 자, 요거를 한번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 옆에 공간이 지금 쓸데없는 공간이 있거든요. 요 공간까지 가득 채우려 그러면 이게 슬라이딩을 몇 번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이게 약 까질 줄 알았는데 안 까져요. 음. 이게 도색이 잘 돼 있네요. 음. 몇 번 더 쓰면 까지긴 할 건데 아직까지는 안 까졌다 그 말입니다. 자, 옆판을 올려놓고 요 한 판을 여기다가 팔백 도씨 제품입니다. 요 팔백 도씨 제품을 저번에 몬테라에도 사용을 해봤었는데 요게 호환성은 되게 좋은데 뭔가 고정력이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요, 요 볼록볼록한 요 받침대 때문에. 그래서 요것도 이 안에 넣었을 때 그런 똑같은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음, 완전히 고정형이 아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예요. 이렇게 걸면 어, 언젠가는 이렇게 다 툭 떨어지겠죠. 그래서 저번에 이걸 써보니까 날개를 아예 다 펼쳐가지고 그냥 걸쳐 놓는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얘를 쓸 때는 이렇게 해야지 좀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를 제가 음, 날개를 펼치지 않고 안에 딱 맞는 아이지티를 살까, 어, 요거를 방출을 하고 살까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기는 한데, 스템 바스켓이 어, 중국 사이트에서 봤거든요. 알리, 타오바오 이런 데서 뭘 봤느냐면 요게 접히는 구조를 봤어요. 여러분들 그 다닥, 음, 다닥이라는 거 아시죠? 예, 꾸버스에서 나온 다닥이라는 화로대 있는데 그거 탁 놓으면 촥 펼쳐지잖아요. 그 구조로 얘가 만들어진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럼 그거는 패킹 사이즈도 작고 나중에 가지고 다닐 때 요 가방에도 같이 넣어서 다닐 수 있는 정도의 납작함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바꾸는 게 낫지 않나. 얘는 이렇게 가지고 다니려고 하면 이 부피를 그대로 제가 다 감수를 해야 되잖아요, 가지고 다닐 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안에다가 어, 식기류를 다 넣고 얘를 따로 가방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식기류를 또 많이 가지고 다니지도 않아서 일단은 접는, 음, 접는 스타일을 제가 또 사게 되면 아마 요거는 방출하게 될 것 같고, 형태가 딱 갖춰져 있는 것들은 안 쓰게 될 것 같아요. 요 한 판이 남잖아요. 지금은 촬영 때문에 정중앙에 앉아 있지만 요거를 약간 이쪽으로 더 옮길 겁니다. 더 옮겨서 밑에 필요 없는 공간들, 여기 밑에 공간들은 뭐 안에 음, 릴선을 놓는다든지 전기 제품을 밑에 놓는다든지 확인, 활용을 좀 할 거고, 요 놈을 어, 여기다가 더 빼면 제가 다니기가 불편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여기다가 사이드로 만들게요. 요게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 둘 걸고 얘를 요렇게 얹히고 얹어놓고 요거 슬라이딩 살살살살 맞춰가지고 이게 밀리지 않게만 조절하면 돼요. 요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딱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딱 요렇게 하고 옆으로 약간 비끼 앉으면 뭐 두고 쓰고 하기에 딱 좋은 구조가 나오네요. 이 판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모서리 부분에 보면 구멍이 네 개가 있는데, 이 구멍이 그 igt테 호환 제품들 보면 여기에 뭘 걸 수 있게 되어 있는 고리들 제품들이 나오거든요. 그것도 규격이 똑같아요. 그래서 스노우피크 제품들 여기다가 싹 다 쓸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좀 마음에 들어서 샀고, 어, 레일 부분이란 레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레일이 있고, 어, 딱 깔끔하게. 얘는 뭐 랜턴 걸이나 이런 것들은 제공되고 있지는 않은데 제가 또 가지고 있잖아요, igt테 거를. 근데 그거 여기다가 돌돌돌돌 감아서 여기다 넣으면 다 들어가거든요. 가지고 있던 그때 계륵처럼 생각했던 그 중국 짝퉁 티티에이 있잖아요. 그 시스템을 여기다 다 쓸 수 있고, 그 살반 산 거 있죠. 그것도 여기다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도 쓰고 내부에서도 쓰고 그게 다 가능합니다. 예, 여기 사이드 부분 있죠. 사이드 부분에 아까 프레임을 레일에 걸어 가지고 여기 보면 레일이 있습니다. 이 레일을 바깥쪽에서부터 이렇게 요게 요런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걸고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럼 이 두 개 사이 공간이 있잖아요. 그 공간에 요게 받침을 보면 여기도 보면 턱이 있어요. 턱 양쪽에 그 턱을 이렇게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조절을 해서 옆으로 살짝 두 손으로 하면 조금 더 편해요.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하시다 보면 요 턱에 딱 걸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턱에 걸리는 구간이, 그걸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주시면 이게 딱 걸리는 느낌이 나요. 그러면 더 이상 얘가 제가 손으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도 안 밀리잖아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거치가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거치가 잘 되죠. 자, 그리고 완벽하게 호환이 딱 사이즈가 딱 맞지 않는 요 팔백 도씨는 요 사이드 라인 요거를 접어서 안에다가 넣으면 이렇게 쏙 들어가요. 음, 이렇게 쏙 들어가면 요 판을 위에다가 올려도 사실 붕 뜹니다. 이 뜨는 이유가 호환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기는 했는데, 요 부분이 어떤 상황이 있느냐 하면 요 부분에 실리콘 있죠. 실리콘 때문에 얘가 약간 떠요. 그리고 이렇게 쓰다가 물론 뭐 발로 차고 하진 않겠지만 이게 밑으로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팔백 도씨 제품도 안정적으로 쓰려면 요 날개를 완전히 뽑아 가지고 요 상태로 여기다가 이렇게 얹혀 주시면 이건 절대로 안 빠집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뚜껑을 굳이 다 뺄 이유가 없죠. 막 먼지바람이 몰아치지 않는 다음에야. 그리고 어차피 먼지바람 몰아쳐도 밑에 다 뚫려 있잖아요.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뚜껑을 넣었다 뺐다 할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늘 쓰는 뭐 컵이라든지 그릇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담아 놓으면 되는 거죠. 저는 지금 실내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뭐 젖은 것들, 설거지 하는 것들을 여기다 바로 올려놓지는 못합니다. 무-, 밑에 물이 떨어지니까. 근데 야외에서 쓸 때는 요거를 그대로 개수대에 가지고 와서 설거지 한 것들을 담아와도 되고, 설거지 거리들을 여기다 또 담아가도 되겠죠. 예, 요거를 요렇게 쓰면 됩니다. 저는 어쨌든 요거를 좀 접는 형태를 지금 눈으로 봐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걸로 교체를 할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폭이 이렇게 위로 띄워 놓으면 딱 맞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유격이 있어요. 이만큼의 유격이 더 생겨버립니다. 이게 딱 맞게 끼웠어도 아까 전에 요 사이에 틈 있죠. 그 틈이 아까 전에 한 요 정도의 유격이 있었거든요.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유격이 있는데, 이게 유격이 없으면 이게 넣었다 뺐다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유격은 살짝 있는 게 맞고, 요거는 제가 바로 앞서 써봤던 몬테라 제품도 그 정도의 규격이 있었는데, 그때의 문제점은 이제 몬테라 테이블의 문제점은 아니었고요. 음, 그 티에라 포르테의 요 강염 플레이트가 사이즈가 조금 더 컸어요. 그거의 문제였는데, 요거는 요 사이즈랑 요 사이즈랑 동일합니다. 그리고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거잖아요. 예, 사이즈가 안 맞을 수가 없는 거죠. 자, 여기 부분에는 스페이스 원, 음, 꼽는, 강염 꼽는 부분인데, 제가 또 스페이스 원도 그냥 사는 김에 다 질러 버렸습니다. <laughs> 그것도 여기다가 한번 꼽아 볼게요.
다리는 이렇게 한 단, 두 단, 세 단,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조절할 수 있죠. 그래서 높이를 삼십에서 총 사십오까지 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 제일 밑에 요거 돌돌돌돌 돌려 가지고 높낮이 더 맞출 수 있게 돼 있어요. 저는 지금 데크 바닥 위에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맞출 필요는 없었지만 하여튼 그렇게도 파쇄석에서 이걸로 돌려서 높이 조절이 된다. 어, 그것만 해도 어딥니까, 그죠? 엄청나죠. 자, 그리고 요런 홀들, 요거는 스노우피크 완전 호환되게 만들어 놓은 부분이라서 요런 부분들도 나중에 추가 부품을 뭐 거리를, 휴지 걸이라든지 아니면 영 점 오 유닛짜리 바스켓 같은 거 걸 때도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여기까지 쭉 훑어봤는데, 음, 만듦새 이런 것들은, 음, 꽤 좋습니다. 꽤 좋고, 뭐 코팅이나 이런 것들은 써봐야 알겠지만 이게 또 얼만큼 까질지 그건 모르기는 하겠지만, 뭐 코팅력도 지금은 어느 정도는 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도장은 얘랑 이 도장이 약간 다르네요. 만져보니까 얘가 약간 더 거칠어요. 도장이 거칠고 요거는 조금 더 매끌매끌하고, 어, 요거랑 요거랑 좀 다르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또 은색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하얀색으로 돼 있고, 어, 요런 것들 좀 통일을 했으면 좋았을 건데, 그런 것들이 뭐 아쉽다라고 하기까지는 좀 그렇고, 어, 왜 통일 안 했지? 이런 의문점, 이런 것들은 살짝 있는 편입니다. 아이지티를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좌식으로 쓰지 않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좌식으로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겨울에는 아무래도 좌식으로 쓰는 게 조금 난방이나 이런 게 효율이 훨씬 더 좋기도 하고, 조금 있다가 이 옆에다가 난로를 하나 둘 생각이거든요. 좌식 모드로 쓰면 좀 좋을 것 같다. 음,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그 위에다가 여기다가 저 바운스 강연 버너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